안녕하십니까, 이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9연전을 마친 주간 롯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주강 롯데예요.
주강이요?
네, 일단 강이 있어야 돼요, 무조건. <laughs> 네, 최강까지는 아니지.
<laughs> 최강까지는 아닌데.
왜냐면 내가 목표로 삼았던 8승 1패는 실패했잖아.
<laughs> 그쵸.
그래도 뭐 나름 만족할 수 있는 성과를 거둔 9연전이었었죠.
9연전 성적을 알아보면 6승 3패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키움과의 3연전을 싹쓸이 승리한 이후에 NC와의 시리즈 1차전에서 승리를 거뒀지만 2, 3차전 내리내주면서 루징 시리즈를 당하고 말았고요. SSG와의 3연전이 마지막 9연전의 시리즈였는데 1차전 패한 이후에 2, 3차전 승리를 거두면서 위닝 시리즈로 9연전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8승 1패를 예상을 했을 때도 그 1패를 잡은 게 박진이 나올 것으로 예상했었던 그 일요일 경기였는데 초반 난타전으로 가면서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 끝이 났던 그런 <laughs> 경기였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날 반지가 잡아주길 바랬었는데 1선발 역할을 기대했던 투수가 연패에 빠지는 거를 끊어주면서 가야 좋았었는데 심지어 선발 매치업도 1선발하고 붙은 게 아니었잖아요.
음. 음.
그 경기를 놓친 게 가장 뼈아팠던 구간이었어요. 9연전 동안 타선하고 팀 ERA를 찾아봤습니다. 9연전 동안 타율이 2할 9푼 9리였어요.
음.
같은 기간 팀 타율 2위에 해당했었고 팀 OPS 0.798도 2위에 해당했는데 득점권 타율이 4할 1푼 8리로 압도적인 1위였습니다.
그리고 2루타도 20개 치면서 리그에서 가장 많은 2루타 때려냈고요. 제가 타순별로 한번 찾아봤는데 1, 2번 타순의 출루율이 리그 그 기간 2위였어요. 그리고 3번부터 5번 타순의 전체적인 성적이 특출나진 않았는데 그 기간 동안에 득점권에서 24타수 12안타 5할을 기록을 하면서 9연전 기간 동안에 3번에서 5번 타순에서 23타점을 올렸습니다. 이게 리그에서 가장 많은 타점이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9연전 기간 동안에 타선 때문에 답답했던 적은 잘 없었던 것 같아.
그리고 6번부터 9번 하위 타순에서도 3할이 넘는 타율 기록하면서 리그에서 가장 높은 타율을 기록했거든요. 그만큼 타순의 밸런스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다저스의 고민이 하위 타선이잖아. 다저스가 부러워할 만한 하위 타선을 이제 구축한 거지.
아, 그렇죠.
네. <laughs> 아니, 당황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요, 당황하지 않았어요.
네. 이러라고 찍는 겁니다, 여러분. 네.
<laughs>
팀 ERA를 보게 되면은 썩 말하고 싶진 않지만 5.00이었습니다. 키움 다음으로 가장 나쁜 기록을 안게 됐었고 선발진 ERA가 3.21로 리그 4위로 나쁘진 않았는데 불펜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피안타율 자체는 리그 중위권에 위치를 했는데 장타 허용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투수진 전체로는 9피 홈런 맞으면서 리그 최다 2위를 기록을 했고 피장타도 31개 맞으면서 리그 최다 2위, 키움 다음에 위치를 했어요. 선발진의 성적은 나쁘지 않았는데 불펜의 평균 자책점은 이창섭 기자가 얘기 안 할 거니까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8.46이었어요.
굳이 얘기해야 될까? 이 컨텐츠의 취지와 어긋나는데?
<laughs> 아니, 그래도 알 건 알고 가야 되니까.
네.
네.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특히 불펜이 패한 3경기에서의 성적을 보니까 13과 3분의 2이닝 동안 14자책, 9.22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아니, 되게 강조한다.
아예 그건 아니고요.
좀 초치는 느낌인데? 그러니까 내가 주강 롯데라고 했지 지금 이 불펜 얘기하라고 하자고 만든 게 아니에요.
아니야.
네. 그러면은 9연전 동안 타격감이 가장 좋았던 선수는 누구였냐? 유강남이었습니다. 17타수 8안타, 타율 4할 7푼 1리를 기록하면서 같은 기간 동안에 15타석 이상 소화한 타자들 가운데 타율 2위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유강남 선수 삼행시를 또 했었죠. <laughs> 유심은 교체하되 강남이는 바꾸지 마라. 남이 복제하지 못한다.
<laughs> 유강남 선수 제외하고도 타격감이 좋은 선수들이 많았어요.
그렇죠.
LS 같은 경우에도 9경기에서 3할 5푼 9리를 기록을 했고 9경기 중에 8경기 안타를 때려냈고 그 중에 4경기가 멀티히트였습니다. 윤동희 선수도 3할이 넘는 타율과 홈런 하나 기록을 했고 전민재 선수를 대신해서 유격수로 출전하고 있는 이호준 선수도 3할이 넘는 타율을 기록하면서 전체적인 타자들의 타격감이 굉장히 좋았어요.
예. 나승엽과 고승민이 조금 아쉽긴 했는데 다른 선수들이 커버해주는 모습이 나오면서 타선은 문제가 없었고요. 투수진 일단 칭찬을 할 선수는 박세웅이죠. 네, 그냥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laughs>
9연전 기간 동안 나와서 4월 30일 키움전에서는 저희 같이 봤었죠. 네, 5이닝 3실점 2자책, 그리고 SSG전에서 정말 중요했던 경기였는데 7이닝 무실점, 시즌 8경기 나와서 7승 1패 ERA 2.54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첫 등판 패배 이후에 선발 7연승을 달리면서 지구 Earth, 네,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승리를 거두고 있는 투수로 도약을 했죠.
롯데 다승왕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제가 옐로카드 숫자 노름 하면서 각종 지표들을 굉장히 많이 소개를 했잖아요. 그리고 메이저리그 중계를 할 때도 세이버라든지 서번트 지표들을 많이 소개를 하면서 통계 분석으로 뽑아내는 지표들을 가치가 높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근데 롯데 안에서는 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그냥 다승이 최고인 것 같아요.
<laughs> 아, 무조건 이기는 게 장땡이지.
뭐 FIP, BABIP, 헛스윙률 별로 알고 싶지 않습니다.
예. <laughs>
지구 1선발 박세웅은 지구를 지키고 박세웅은 우리가 지키는 걸로. 같이 지키는 거야.
저도요?
아, 롯데 지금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네.
아, 그쵸. 저도 박세웅 선수를 지키겠습니다.
이제 멤버입니다.
네.
네.
박세웅 선수와 또 원투펀치를 이뤄준 선수가 애틀랜타 출신의 터커 데이비슨이었어요.
그렇죠. 네.
터커 데이비슨이 두 경기에서 2승 거두면서 14와 3분의 2이닝 동안 1자책 평균 자책점 0.61을 기록을 했고요. 탈삼진도 15개 잡아내면서 박세웅 선수와 확실한 원투펀치를 이뤄줬습니다.
많은 곳에서 터커 데이비슨을 영입한 것을 두고 우려를 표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저희는 우려하지 않았습니다. 이 선수가 KBO 리그에 왔을 때 강점들이 특화돼서 잘 던질 수도 있다라고 이제 영상으로 이제 찍었었는데 다행히도 이번엔 들어맞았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박세웅과 터커 데이비슨의 활약을 보면서 이런 상상을 해봤습니다. 한국 시리즈에 갈지 못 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간다고 하면은 1, 2차전은 됐다. <laughs>
<laughs> 원래 반지까지 해가지고 3차전까지 되는 거 아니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반지 얘기를 할 건데, 일단 반즈의 성적을 보게 되면은 8경기 나와서 3승 4패, ERA 5.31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키움전 두 경기를 제외하면은 1승 4패, ERA가 6.82로 뜁니다. 반즈가 왜 이렇게 성적이 좋지 않은지에 대해서도 봤어요. KBO 리그의 평균 포심 구속이 올라왔잖아요. 공을 빨리 던지는 투수들이 합류를 하면서 올해 이전에 2022년에 144.2km가 가장 빠른 포심의 평균 구속이었었는데 현재 145.6까지 뛰었습니다. 전년 대비해서 2km가 더 빨라졌기 때문에 구속 상승 시대에 접어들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반즈는 포심의 평균 구속이 143.4km로 리그 평균에도 미치지 못하는 구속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은 딥셉션이라든지 팔 각도 아니면 이제 보조 구종을 통해서 구속을 보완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반즈가 4년차 시즌에 접어들면서 이미 다른 팀들도 어떤 투수인지에 대한 파악이 끝났잖아요. 그리고 성적이 또 나빠진 구종이 체인지업이었습니다. 반즈에게는 서드 피치에 해당하는 공이죠. 작년까지는 체인지업의 피안타율이 2할대 초중반이었었는데 올해 현재 체인지업 피안타율이 3할 8푼 5리까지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큰 문제가 커맨드더라고요. 올해 반즈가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온 공에 대한 스윙 비율이 높아졌더라고요. 상대 타자들이 반즈의 실투에 반응을 많이 했다는 걸 의미를 하겠죠. 여기에 뭐 아웃존 반즈의 스윙률도 보게 되니까 타자들이 이제는 반즈의 유인구에 잘 안 속더라고요. 아웃존 스윙률이 두 번째로 낮았었고 또 초구 스트라이크 비율이 떨어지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으로서는 외국인 투수 가운데 반즈보다 떨어지는 투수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전까지 있었던 장점이 다 없어졌어요.
반스랑 비슷한 레퍼토리를 가진 선수들이 KBO 리그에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반스보다 구속이 다 빠르거든요.
그치.
그러다 보니까 반스가 경쟁력을 많이 잃을 수밖에 없고 초구 스트라이크율이 떨어지게 되면은 구위가 떨어지는 선수들은 더 이제 카운트를 만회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반즈에 대한 어떤 개인적인 감정이 있는 건 아닙니다. 반즈가 좋은 활약 해줬을 때는 고마웠었고 또 잔류했을 때 올해 반가웠던 사람이었는데, 특정 선수와 저는 특정 인물보다는 롯데의 승리와 우승을 바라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지나간 것만 보고는 앞으로 갈 수가 없어요.
아, 그렇죠. 예.
그리고 3년 전에 스파크맨, 저희가 와일드피치 할 때도 롯데 얘기를 잠시 하지 않았습니까? 스파크맨 같은 경우는 빨리 교체를 염두에 둬야 된다. 물론 팀이 처해진 상황들이 있을 텐데 결단을 내려야 되는 시점을 놓치면 모든 게 적기가 다 있는 법인데 그걸 놓치게 되면은 목표 달성을 할 수가 없어요.
박세웅, 데이비슨 원투펀치는 확실했지만 반스, 나균안 그리고 김진욱 선수를 대신해서 나왔던 이민석 선수나 박진 이런 선수들은 좀 아쉬운 모습이 있었고 불펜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은 자세하게 얘기하진 않겠습니다.
생략하겠습니다.
네.
네, 좋은 일이 아니니까요. <laughs> 요즘에 주접이 약해졌다, 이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왜냐면은 상위권 팀답게 품격을 갖춰야 돼요. 자리가 사람을 만들듯이.
제가 봤을 땐 8승 1패 했으면 난리 났을 겁니다.
그렇지. <laughs> 사실 내 성에 차지 않는 거야.
<laughs>
8승 1패를 하면서 뭐 마구에 마냥은 없지만 반지만 제대로 했었어도 우리가 지금 이 위치가 아닐 거란 말이야.
그렇죠.
더 높이 올라갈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제가 욕심내는 그 위치가 아니다 보니까는 신이 안 나요.
이창섭 기자가 욕심내는 위치는 아니지만 그래도 9연전 시작 전에 4위로 시작을 해서 9연전 마친 다음에는 3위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9연전 동안 더 올라갈 수도 있었는데 또 더 올라간 팀이 있습니다, 실제로.
사실 LG가 좀 부진했기 때문에 조금만 더 잘했으면 올라갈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번에 그 9연전이 8승 1패로 끝이 났어. 그럼 춤췄지.
<laughs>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간혹 제가 롯데에 대한 글을 쓰는 거에 대해서 롯데에 대한 제 애정을 의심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세상에는 숨길 수 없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전혀 의심할 만한 상황이 아닌데.
기침과 사랑, 그리고 롯데에 대한 제 애정입니다.
<laughs>
<laughs> 그게 다 컨셉이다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너무 미쳐가지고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아직도 떠돌아다니고 있는 그 이미지 중에서 제가 그 2009년 4월에 썼던 싸이월드 다이어리가 있어요. 그거를 공개를 해가지고 보여드리면은 아, 얘가 이때부터 미쳤구나. <laughs> 거듭 말씀을 드리는데 롯데에 대한 제 행동은 진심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네요.
롯데가 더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겠고요. 오늘 휴식을 취한 이후에 주말 3연전에서는 KT와 수원에서 3연전을 치르게 됩니다.
아, 쉽지 않다 근데.
네.
네.
올 시즌의 양팀의 맞대결은 1승 1무 1패였고요. KT 같은 경우에는 지난 9연전에서 4승 4패 1무를 했는데 특히 마지막에 NC와의 3연전에서 싹쓸이 패배를 당했거든요. 분위기가 썩 좋지 않기 때문에 롯데가 뭐 KT 상대로 충분히 해볼 만하지 않나 싶어요.
혹시 고영표 나옵니까?
아직 확인은 못 해봤는데. <laughs> 일단 고영표가 안 나야겠어요.
아, 톤토라 고영표 나옵니까? <laughs>
<laughs> 저희 오늘 주강 롯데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9연전에 대한 정리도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쪼록 다음 주가 기아 삼성하고 붙어야 되기 때문에 주말 시리즈 잘 마무리해서 데뷔를 잘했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에 롯데의 선전을 기원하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